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 이주희 실장입니다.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왔는데요. 총 4개 동 32세대를 분양 중이고요. 다른 현장, 주변에 다른 현장까지 합치면 모두 한 20개 동이 모여 있어서 대단지 현장입니다. 운정역까지는 도보로 10분 정도면 이용 가능하시고요. 네, 이 빌라는 공간 디자이너와 조명 디자이너가 협업을 해서 지어졌어요. 그래서 분위기 자체도 안쪽에도 마찬가지지만 외관도 뭔가 좀 다른 느낌이 드는 예쁜 주택 같은 느낌이 드는 빌라인 것 같습니다. 자, 외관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렇게 화면에서는 느낌이 잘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포세린 타일 외장 마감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뭔가 좀 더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, 색상도 되게 좋고요. 저쪽 코너 쪽으로 보이는 저 공간은 이렇게 안쪽에 실내에서 모서리 창으로 맞닥뜨려지는 쪽이거든요. 외관에서도 되게 이런 거 주택 같은 느낌이 드는 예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주차는 이렇게 앞쪽으로 세대별 100% 편안하게 주차 가능합니다. 자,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공동 현관인 코맥스 번호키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이 공간까지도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까지 이용 가능합니다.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12인승 좀 사용하기 편한 사이즈로 좌측에 버튼까지 누를 수 있는 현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네요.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. 네, 전실의 모습이고요. 오늘 보실 세대는 전용 면적 19.7평, 실사용 면적은 35평입니다. 보이시는 것처럼 환한 전실의 모습, 꽤 사이즈가 넓어 보이죠? 네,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위부터 아래까지 키 큰 장으로 띄움 시공돼서 신발 수납장 4칸짜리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약간의 이렇게 여유 공간이 <laughs> 있어요. 이 공간 정도는 어린 아이가 있는 세대라면 유모차 정도 킥보드 같은 건 이쪽에 한 켠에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공간감 아주 좋은데요. 그리고 또 여기 짜잔, 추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은 간단하게 외부 수납 이렇게 장 짜셔서 그렇게 간단하게 하셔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신발장이 조금 부족하시면 이쪽으로 추가 신발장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들어오시자마자 우측에 일관소등 버튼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자, 안으로 들어가 보실 건데요. 여기는 화이트 프레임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들어오셔서 <laughs> 좌측으로 작은 방 하나 보여드릴게요.
들어오셔서 첫 번째 작은 방이에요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느낌이 굉장히 깔끔하고 환한 느낌이 되게 좋잖아요. 조명 디자이너의 활약이 보여지는 조명 탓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사이드로 다 둘러서 온 집안이 다 마이너스 몰딩이 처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진 느낌이 좋네요. 자, 보이시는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이 침대 하나 정도 놓아주고 한켠에 책상 정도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긴 창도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굉장히 큰 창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쪽으로 붙박이장 자리가 있어요. 이렇게 자, 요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이에게 이 방을 주신다면 시스템 행거 놓아서 아이 옷 정도 수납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나가시기 전에 여기 또 개별 온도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네요. 위쪽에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자, 앞쪽에 있는 또 다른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. 바로 앞에 있는 또 다른 작은 방이에요. 아까 그 작은 방이랑 거의 사이즈는 비슷하긴 한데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은 있어요. 근데 층고도 원체 괜찮고 앞쪽으로 또 역시 이렇게 큰 창으로 채광창을 마련해 놓아서 그런지 굉장히 이렇게 답답한 느낌은 별로 그닥 없어요. 이 방은 식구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 했을 경우 뭐 서재나 아이들 공부방에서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밖으로 나가볼게요. 공용 화장실 모습 설명드릴게요. 사이즈 정말 좋죠. 이 집이 화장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. 편안하게 쓰실 만한. 들어오시면서 우측으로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 아래쪽에 하부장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수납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요 양쪽 공간이 있잖아요. 여기다가는 필요한 칫솔, 클렌징 폼 이런 거 같이 올려서 선반으로 사용하기에 아주 편안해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예쁜 터치. 네, <laughs> 이런 거울, 조명이 딸린 거울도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쪽으로 편안하게 반신욕 할 수 있는 욕조가 있어요. 요새는 욕조 꽤 많이 또 다시 찾는 추세라서 이런 욕조의 구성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바로 욕조 옆쪽으로 이렇게 샤워 부스 안쪽으로 편안하게 샤워할 수 있는 이렇게 구분을 해놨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안쪽에 물튀김 없이 혼자서 딱 일들 보시고 <laughs> 샤워할 수 있는 공간, 이런 건 정말 굉장히 좋더라고요. 자, 문 뒤쪽에 이렇게 일체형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변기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 여기 수납이 또 있어요. 수건장도. 좋습니다. 자, 널찍한 욕실이었고요. 이제 나와서 거실 보셔야죠.
거실의 모습입니다. 거실도 굉장히 느낌 좋죠. 공간감이. 사이즈가 5m가 한쪽은 넓고 넘고 한쪽은 조금 안 돼요. 그래서 일단 공간에 대한 층고랑 받쳐주니까 굉장히 좋고요. 이쪽으로 이중창, LX 하우시스 이중창 잘 사용되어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, 실링팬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이 집은 아무래도 여기 여성분들이 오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도 처음 해보고 너무 사랑스러운 이 조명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몽글몽글해지더라고요. 이렇게 아트월을 목조로 이렇게 마감을 해놓았어요. 굉장히 인상적입니다, 이거. 그리고 조명 디자이너와 함께 지어진 요거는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제가 바닥 설명 빠뜨린 것 같은데 요 아래쪽에 보이는 환한 톤의 이 강마루 타일은요, 거실, 주방, 방까지 모두 일체형으로 통일감 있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. 이런 것도 굉장히 좋네요. 자, 이 넓고 뭔가 아늑하고 우아해 보이는 이 거실, 여자들로서 참 만족스럽습니다. 거실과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입니다. 식구들과 소통이 되고 또 저쪽에 걸려있는 TV도 같이 볼 수 있는 이런 느낌 좋네요. 자, 여기 상판은 칸스톤 상판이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. 이게 조금 고가의 좀 이름 있는 제품으로 좀 퀄리티 있는 걸로 마감이 되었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무엇보다 이 주방에 와서 제가 굉장히 좋았던 건요, 이 창. 항상 이 어느 집이나 가면 이 모서리 창이 되어 있으면 굉장히 밝고 또 느낌이 시야가 굉장히 좋거든요. 양쪽 모서리로 다 온전히 볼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여기가 조금 더 사이즈가 다른 집의 모서리 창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주방이지만 이런 건 너무너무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이쪽에 환기창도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참 여기는 요 시스템 싱크대 요 장들도 굉장히 좀 고가의 이름 있는 제품을 사용을 해서요. 주부들은 이거 와서 보시면 아시거든요. 다 열어보시거든요. 요런 것들 하드웨어를 굉장히 신경 써서 괜찮은 걸 넣어줬다. 이런 것도 점수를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3구 삼성 인덕션 레인지 잘 사용되어 있고요. 위쪽에 이렇게 후드도 잘 되어 있네요. 층고가 있으니까 여기 냉장고 위에도 이렇게 상부장을 추가 또 더 해놔서 이런 데도 수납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가 그 건조기랑 세탁기를 이렇게 위아래로 워시타워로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넣었어요. 요런 모습도 꽤 괜찮은 것 같았던 게 보통 다 다용도실 안으로 이걸 다 넣었잖아요. 요새 제품이 원체 예쁘게 나와서 바깥쪽으로 노출을 시키기도 하거든요. 이런 것도 예쁘네요. 자, 이쪽 옆에 있는 다용도실 볼게요.
이렇게 다용도실은 바깥쪽으로 세탁기 건조기가 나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은 부족한 안 보이는 식재료들 조금 숨겨둘 만한 것들 이렇게 수납하는 공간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밑에 있는 하부장 다 쓰시고 요 위에도 선반으로 쓰시고 린나이 1등급 제품 보일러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좌측으로도요, 요 뒤쪽에 선반이 이렇게 또 나눠서 또 돼 있어요. 이런 거, 예, 좋죠. 선반 막 이런 공간 보면 왜 갑자기 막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지 주부들은 다 그러실 거예요 아마. 자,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공간감이 좋은 주방을 지나서 마지막 이제 안방 볼게요. 안방의 모습입니다. 안방 사이즈, 예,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. 들어오셔서 우측으로 이렇게 큰 채광 환기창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또 다른 벽면에 픽스창으로 길게 만들어 놓아서 채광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침대 자리 여기 혹시 자, 이렇게 잠깐 보시면 예쁜 귀여운 조명 있죠? 요거는 밤에 이제 옆에 분 주무실 때 살짝 책 보신다거나 핸드폰 확인하실 때 저런 거 되게 센스 있는 무드등 마음에 드네요. 시스템 에어컨, 온도 조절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이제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는데요. 제가 항상 칭찬하는 분리가 되어 있는 드레스룸과 화장실 너무 좋잖아요. 먼저 여기 안쪽에 이렇게 양쪽 여닫이를 열고 드레스룸 공간이에요. 분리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또 이렇게 채광환기창이 같이 있어서 이 드레스룸은 온전하게 옷 잘 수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기역자로 되어 있지만 옆쪽에 조금씩만 더 추가를 하셔도 두 분 옷 충분히 수납될 것 같아요. 자, 바로 옆에 있는 안방 화장실. 자, 이 집의 장점은 화장실이라고 아까 <laughs> 제 맘대로 말씀드렸는데, 자, 안방 화장실인데도 사이즈 너무너무 좋아요. 들어오셔서 여기 오른쪽으로 바로 비슷한 구성인데 아래쪽에 수납장을 또 완전하게 확보가 되어 있는 세면대, 이렇게 또 예쁜 수건장까지 여기 다 선반으로 온전하게 다 쓰시고 이런 포인트들도 예쁘네요. 안쪽으로 자, 이렇게 샤워 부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공간에 대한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. 여기도 변기 한 켠에 잘 마련되어 있네요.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열고 들어와서 이 공간도 화장실로 쓰시기에 아주 만족스러운 사이즈인 것 같아요. 네, 오늘 집 소개는 끝났고요. 어떻게 잘 보셨어요? 오늘의 집은 빌라긴 하지만 사실은 주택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감동스러운 포인트가 많이 있는, 역시 디자이너는 디자이너네요. 조명 디자이너하고 이 공간 디자이너가 협업을 해서 그런지 정말 곳곳에 여자분들이 어머 예쁘네 감동할 만한 공간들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민성하우스는 이 집 말고도 다양한 매물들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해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민성하우스의 이주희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